팩 나왔어요? 아, 팩 나왔어? 아, 근데 팩을 사야 되냐? 여러분 이거 사야 돼? 아니 빠친코 있는데 이거 사야 돼요 진짜? 야, 뭐야 이거? 어? 뭐냐 이거? 야, 이건 좀 사보고 싶긴 하다. 프리미엄 진화 선수 팩? 잠시만요. 선수만 나오는데? 팔진 한번 볼까 그러면? <clears throat> 에바야. 이거 이름 바꿔요 진짜. 이런 식으로 바꿔주세요. 팩. 이거 팔진 안 나오잖아. 이거 팔진이 향 첨가로만 해주세요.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로 돼야 돼. 이거 제가 봤을 때 안 나오잖아. 이거 그냥 향만 들어가 있는 거잖아. 이거 나오질 않아 이런 거 절대. 뭐야, 프리미엄 선수 팩도 있네? 잠시만, 이거는 또 확률 다른가? 아, <laughs> 아 에바야. 자, 고진화 선수 팩 볼까? 고진화 선수 tp 세트 백이십이 오진. 어? 어? 백이십이 오진 확률 별로 안 높은데? 아, 아니네. 이런 거 숨겨놨네. 오케이. 그러면 우선 한 사보자. 여러분 이거 사보자. 고진화 선수 tp 세트 이거 한번 사보겠습니다. 어, 가봐야지. 어. 두 개 한번 사보자 여러분. 두 개 정도 사야지 느낌 볼 수 있으니까. 두 개 사야 여섯 개 까는 거잖아요. 어, 이거 세 개씩 들어있으니까. 여기서 두 개. 여기서 하나 선수가 센츄리온이고요. 브라질 엘비 에프씨 포르투 웬델 오진. 웬델 오진? 카빙가 오진. 딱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왔는데 십만 원에 사백오십억? 어? 야, 사십오 배인데? 아, 이거 영 미터형 있어가지고 이거 나왔네. 아, 미터형 때문에 또 이거 나와. 미터형 있으면 맨날 이거 나오네. 어? 아, 이일삼억 뭐야? 야, 이거 뭐야 이거 tp. <laughs> 아, 나 나왔어. 영 미터와 이원상 다 나왔다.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다른 것도 한번 사볼까? 이만 삼천원짜리 이거 한번 사볼까? 이만 삼천 원? 이건 다섯 개 나오니까 올티피 안 나오겠다. 확률 한번 보자. 이만 삼천 원짜리로 <clears throat> 어떤 식으로 나올까? 이만 삼천 원으로 어? 아, 비싼 게 있다. 이만 삼천 원이고, 아, 잠시만요. 이만 삼천 원인데 백오억이네. 이만 삼천 원에 백오억? 나쁘지 않은데? 이만 삼천 원에 백오억이면 굉장히 잘 먹은 건데 여러분. 근데? 그쵸? 거의 오십 배 가까이 먹은 거야. 사십오 배 이상 먹었는데? 현금팩은 진짜 효율이 좋다. 잘 먹었다. 아, 근데 이게 문제네. 이거 두 개. 아, 저거 두 개 존나 사기 싫은데. 아씨. 아, 십사만 구천 원 이거 조졌네 이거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씩만. 프리미엄 선수팩 한번 가볼게요. 첫 번째. 선수만 나오는 거고 사천 에프브이입니다 거의. 자, 어떤 선수 나올지. 자, 전광판 뜨긴 했어요. 아이콘. 대한민국? 센터백. 어? 명보형 나오나? 진철이요? 어, 뭐야? 어? 개이득인데? 육십 배 먹었는데? 진철이 형 확률 몇이지? 영 점 영칠. 어, 뭐야? 확률이 높은데? 얘는 확률 다 높다. 이거 똑같은 확률로 채워 나오면 개이득인데? 어? 잠시만.
한 번 더 사볼게요, 여러분. 두 개. 어, 두 개 사보겠습니다. 센, 야, 센츄리 팩도 나쁘지 않아. 어? 흥민이야! <laughs> 나이스! 뭐야, 이거? 와! <laughs> 뭐, 이거 뭐야, 이거? 야, 초대박인데? 디발라도 이거 사실 사십 배고. 흥민이 형! 감사합니다! 아우, 너무 개꿀. 미쳤다. 잠시만. 이거 흥민이 형 확률이 백이십칠. 영 점, 야, 뭐야? 야, 확률 높은데? 야, 이게 여러분 밀리탕이랑 확률 똑같아. 아, 잠시만. 야, 이거 잠시만. 야, 괜찮은데? 안 돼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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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월간특가 그냥 다 바뀌겠네, 이거 진짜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잠시만. 자, 우선은 여러분 이거 말고 두 번째 것도 한번 사보자. 어. 이거 한번 사봐야 될 거 아니야? 만 사천오백짜리. 이거는 똑같은 팩인데 오진에서 팔진 나오는 건데, 아까 그 확률이면은 흥민이 형 오진 나와주시나요? 어, 아. 어? 아. 나이스. 천팔백억 구십억. 야! 아, 야, 근데 이거 에바 아니에요, 여러분, 이거? 이게 십오만 원짜리라고? 이 정도면은, 야, 이거 이터널, 이터널 재료잖아. 이거 교환 그거. 에바야, 이거. 그냥 교환, 이, 이터널 계약금 오십오 장 나왔어. 아, 에바야. 존나 쓰레기인데, 이거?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꺼보자. 아, 씨. 흥민이 형으로 많이 먹었으니까. 야, 오버하지 마, 진짜로. 방금 그딴 거 또 나와봐, 진짜. 아, 뒤진다. 도치요! 나이스! 브라, 아. 브라질. 아. 어? 어? 비싼데? 어, 이거 백이십육인데? 어? 잠시만, 이거 비싼데? 나쁘지 않은데, 이거? 안 되겠다. 오십 배도 안 되네. 어. 자, 가보겠습니다. 이 팩이 솔직히 제일 좋은 것 같아. 이거 한번 네 개 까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아, 아, 잠시만, 이거 위험하다. 아, 죽겠다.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요. 야, 잠시만. 야, 야, 여러분, 야, 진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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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위험해. 야, 좀 위험한 팩이야, 이거. 야, 죽을 수도 있다, 여러분. 잠시만, 이거 좀 조심해야 돼. 이탈리아?
떡, 개떡 피규어 리뷰, 원동 님 구독 감사합니다.
씨디엠? 가투소 백이십칠이면 이백억 넘을 텐데? 아, 이백억! 오, 나이스. 이건 괜찮아. 이게 사천 에프비짜리니까 오십 배죠, 거의. 아, 나쁘지 않고. 자. 토츠! 독일! 센터백! 기, 기, 아, 뭐야, 이거. 안, 안 에? 야! 여섯 배 에바야! 잠시만요. 야, 이거 씨. 제발, 제발요! 제발! 백이십오! 아! <laughs> 좆됐다, 씨. 야, 이거 까지마, 여러분. 좆됐다, 이거. 야, 야, 와! <laughs> 야, 이거 너무 극극 아니야? 어, 일 년 전 피파야. 이 피파 시절이잖아, 이 정도면. 여러분, 안전하게 갈 거면 이거 가면 안 되겠다. 프리미엄 팩은 도박, 도박팩이에요, 여러분. 도박팩. 이거 웬만해서는 이거 사세요, 그냥. 어, 이거는 진짜 쌉도박팩. 해보자. 그래, 해보자. 토탈 풋볼 광고한 거 여기다 다 씁니다. 세 개 하면 간다. 가자! 뛰어! 아. 어, 코벨이다! 챔베 코벨? 챔베 코벨 나쁘지 않은데? 어, 나이스! 야, 코벨 나이스! 오백오십억이야! 이거 백사십 배잖아, 거의. 이 바셀 뉴스. 어, 예, 꺼지, 꺼지시고 죄송합니다. 대구 에프씨 죄송합니다. 미터형 저 재물하다가 망했다고요? 잠시만, 미터 하고 있어? 아, 진짜 뭔데, 이거? 백칠십억 실화냐?
내가 이래가지고 이마 이 시간에 방송 키기 싫은 거거든? 이십오만 원 썼어요. 키자마자 이십오만 원 썼거든요?
저 오십만 원 썼어요.
센츄솔에 챔베코멜 떴다고?
자, 나이스!
도츠!
백이십오! Nice! <laughs> Nice!
아, 미키타리안!
어, 야! <laughs> 개꿀! 나이스!
도츠!
어, 어.
프랑스! 센터백! 우파?
이응준서 바나나님 구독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못 간다, 패. 어, 진짜 못 간다, 형. 형, 형 진짜 못 간다. 나이스. 아우, 아우, 재밌다. 아우, 재밌어. 아우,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